알겠습니다.
호야 씨는 뭐에 빠져 있어요?
잠깐만, 저 왜 건너가죠?
예?
<laughs> 건너가요.
제 마음이에요. 엠씨 마음.
알겠습니다. 호야 씨.
저 뭐 빠져 있죠? 저 생각나는 게 없네. 너무 바빠서 요즘.
음, 정신이 정신이 빠져 있네요.
호야 씨 요즘에 호야 씨 요즘 드라마에 빠져 있어요.
아니야, 요즘 요즘에 너무 촬영 바빠서.
촬영하느라.
네, 저 그냥 연기에 빠져 있는 것 같아요.
대본에 빠져 계시.
연기에.
연기하는 거에.
지역에 빠져 있지 않냐요, 지역?
하긴 지금 노래하랴 연기하랴 쉬는 시간이 나면 자야 되잖아요, 무조건.
네.
맞아요.
네.
근데 진짜 열심히 해요, 호야 씨가. 그 마개 이런 걸로 입에 물고 발음 연습도 하고 계속하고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네.
마개요? 아,
그 와인 코르크 코르크 코르크.
그 와인 마개.
응.
발음 연습 때문에.
발음 발성 연습도 하고.
어떻게 잠깐 보여주실 수 있나요?
그 코르크 이, 이거 와인
코르크.
예.
그거 있잖아요. 그걸 이렇게 입에 이렇게 혀에 댄 상태로 입안에 한 삼분의 이 정도를 넣고 그걸로 이제 대사 연습도 하고 뭐 소리도 지르고.
어. 뭐 어떻게 제 손 무시겠어요? 아, 죄송합니다.
네.
진짜 열심히 해요.
네.
같은 집 사는데 호야 씨가 막 집에 있으면 혼자서 막 얘기를 해요.
네.
<laughs> 저번에는 갑자기 그 돈 갚는다고 했잖아요. 막 이러는 거예요. 저 집에 들어가는데 진짜로 새벽에 기억나죠?
진짜 깜짝 놀랐겠다.
제가 문 열고 야, 왜 그러냐고, 뭐, 뭐 돈 빌렸냐고.
뭐지? 아니, 전화 오는가 보다.
저 진짜 놀래가지고 드라마 들어가기 전에 제가 그 돈 갚는다고 했잖아요!
아니, 아니 뭐라 뭐라고 했다고요?
막 이러는 거예요.
진짜 놀랐겠다.
어, 되게 놀래가지고 저 진짜 무슨 일이 있나 막.
와, 진짜 놀랐겠다.
아, 왜냐면은 규형이
진짜 놀랐을 것 같아.
예.
호야 씨 방 바로 옆에예요.
바로 옆방이거든요, 제가.
바로 옆방이어가지고.
그 돈 갚는다고 했잖아요.
진짜 놀랐겠다.
호야 씨, 방금 그 대사 저기 코르크 마개
네. 아,
들려주세요, 들려주세요.
없으니까 물마개로
코르크 없을 때 진짜 이걸로 연습했어요.
아, 진짜.
들려주세요, 들려주세요.
들려주세요. 예.
그 돈, 그 돈 갚는다고 했잖아요.
해주세요, 해주세요. 리얼로.
<laughs> 빨리, 빨리, 빨리. 듣고 싶어, 듣고 싶어.
그 돈 갚는다고 했잖아요!
아, 어, 뭐, 어, 그쵸.
맞아, 저런 식으로 연습한 것 같아.
연습하고 있잖아요.
이거 말고도 제가 제가
했잖아요. 네.
있잖아요.
숙소에서 스케줄 끝나면 맨날 이제 재활 치료를 하거든요.
예.
집에서 그 재활 운동 해주시는 분이 와서 그분이랑 하는데 그분이 요즘에 제가 연기 그게
네.
맞아, 맞아.
바쁘다 보니까 대사를 쳐주세요. 운동하면서 같이.
되게 멀티다.
그래서 지금 그 형이 대, 그 형이랑 그 형이 대사를 쳐주면서 이렇게 연습하고 있는데 둘이서 이렇게 하잖아요.
<laughs> 야, 멀티다.
그러니까 형이 진짜 대화하는 줄 알고 이렇게 심각한 얘기니까 듣고 있었던 거예요.
네. 성, 성규 씨가? 음.
그래서 그때 제가 뭐였죠? 막, 막 눈치 없이 눈치 없이 왜 그런 말 하냐고 그런 거였나?
아, 되게 심각한 얘기였는데 뭐, 뭐 걔가 뭐 만약에 그런 생각했으면 어떻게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이 얘기를 지금 들어도 되나 옆에서 이러다가 <laughs> 지나가는데 심지어 그 재활치료 하시는 분 연기를 잘해요. <laughs> 그래서
<laughs> 늘었어, 늘었어.
아, 진짜?
제가 이거 지나가다가
늘었어.
와.
아, 이게 지금 뭐지? 내가 그래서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. 이거 무슨 일 있냐고, 왜 누가 알면 안 되는데?
코미디다, 진짜.
그러니까 혹시 제 얘기인 줄 알고 누가 알면 안 되는데 이랬더니 저를 되게 이상하게 보면서 이거 연기라고. 그래서 아, 정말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. <laughs> 그분도 이제 곧 배우로 데뷔하지 않을까.
아,
어.
<laughs> 재활 치료하시다가 갑자기.
야, 그 돈 갚는다고 했잖아요.
연기가 늘고 있어요.
아, 알겠습니다. 자, 새 앨범에.
재밌다.